안녕하세요. 신입 FC모바일 유튜버 벌었두입니다. 엠모는 TP 인플레가 너무 심한 상황입니다. 이에 무작정 계속 현질할 수는 없으니 손해도 보고 이득도 보면서 경험한 걸 통해서 여러분들도 충분히 이득 볼 수 있는 방법들을 소개하려 합니다. 소량의 현질로 TP를 불리고 싶다면 제 영상들을 시청해주세요. 잠시 이적시장 정리하고 가겠습니다. 이터널 계약권 재료들을 받아주고 127 애들로 구매대기도 걸어주고 하한에 구매를 걸면 금방 위에 구매대기가 쌓이니 애매하게 걸어줍시다. 자, 다시 이어서 얘기하자면 인내심만 가지면 얼마든지 TP를 불릴 수 있습니다. 치킨 시즌 때도 낭낭하게 TP 복사했고 알골떡락 때도 190억 정도에 사서 TP 복사하고 이렇게 번 TP로 귀거해준 지놀라로 팔진도 찍어보고 복사한 TP로 팀갈도 여러 번 하면서 이터널 포함 많은 선수들을 써볼 수 있었습니다. 선수 리뷰도 틈틈이 진행할 예정이니 궁금한 선수는 댓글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는 3조 TP 복사 방법을 올리겠습니다. 이번 달 payback을 보면 4.5조 정도 받아야 하고 저번 달은 11조 넘게 받았었습니다. 감사합니다.